제가 이제 지난주 예배 때 나눴던 말씀을 잠시 좀 복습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요셉이 이제 꿈을 꿨습니다. 요셉이 꾼 이 꿈을 통해서, 자, 우리가 꿈 하면은 일단 자다가 꾸는 꿈이죠. 근데 분명히 요셉도 자다가 꿈을 꿨어요. 근데 그 의미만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꿈이라 함은 장래희망, 포부, 당신의 꿈이 무엇입니까? 뭘 바라고 소원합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꿈이라고 표현하는데 요셉이 꾼 꿈은 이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하나 의미가 더 있는데 이거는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 인생을 향해서, 요셉의 인생을 향해서 특별히 계획하고 계신 큰 그림을 시각적인 형태로 이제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꿈에 담긴 의미, 우리는 모두 특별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특별한 존재. 그래서 내 인생을 향해서 하나님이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기를 우리는 소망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단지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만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사랑받고 또 사랑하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고 섬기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품어야 될 비전은 생명을 살리고 어둠을 밝히는 그런 삶과 비전을 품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한 영혼이라도 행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진정 보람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셉에게 이 꾸게 하신 꿈은 요셉만을 위한 꿈이 아니에요. 요셉의 가족들, 당시의 세계에서 가장 큰 영향을 끼치고 있던 애굽과 그 모든 이제 정말 가나안 땅 지역을 포함해서 그 주변 세계에 굶주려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꿈이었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요셉에게만 하나님이 이런 꿈을 그러면 비전을 보여주시는 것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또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이 하나님의 꿈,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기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또 품게 하시는 꿈과 비전은 또 어떤 것인지 우리도 또 우리의 삶에 어떻게 우리가 또 적용하고 되새길 수 있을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9절을, 37장 9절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랬습니다. 꿈을 지금 거듭해서 지금 꾸고 있어요, 요셉이. 그래서 하나님의 큰 그림을 이제 보여주시고 계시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이제 뭐 요셉만이 아니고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건 요셉 스스로 꾼 꿈인가요?
아니에요. 자기가 뭔가를 계획해서 자기 인생은 나는 큰 사람이 될 거야 어떤 희망을 품고 그것이 그 잠재의식이 꿈에 나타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꿈을 꾸게 하신 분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오늘 이게 첫 번째, 제가 이렇게 오늘 나눌 교훈의 첫 번째는 꿈과 비전을 주시는 하나님, 이렇게 제가 소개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꿈과 비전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도 가끔 나는 이런 꿈이 있어요. 근데 내게서 이렇게 막 출발하고 내 마음의 간절함을 담은 뭐 꿈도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과는 무관할 수도 있어요. 내가 막 이런 걸 해보고 싶다 하는 열망이 반영된 걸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진정한 꿈과 비전은 우리 인생을 향해 하나님이 정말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 꿈과 비전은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꿈과 비슷한 의미로 우리 비전이라는 단어를 많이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어쩌면 이 비전이 오늘 이 요셉이 꾼 꿈과 조금 더 부합한다, 이렇게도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승장 목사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청년은 시대를 탓하지 않는다라는 책을 쓰셨는데, 거기서 이 비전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비전은 사람이 생각해내는 아이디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한 우리의 잠재의식이 나타나는 꿈과도 다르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계속해서 설명드리죠. 그런 꿈과 이게 다릅니다. 요셉이 꾼 꿈이. 자, 이건 그럼 뭐냐? 초자연적으로 하나님께서 개인이나 공동체에 보여주시는 어떤 그림이라는 거예요. 큰 계획하고 계신 것을 그림, 이 시각적 이미지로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야심이나 소원과 다릅니다. 와, 어떤 야심, 내가 뭐 큰 야심, 소원, 이거하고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아래로부터, 즉 우리 인생과 땅에서부터 나오지만 진정한 비전은 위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위로부터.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꿈과 비전은 위로부터 온다. 그것은 이제 비전, 시각적 형태로 뭔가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싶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을 이제 보여주시지 않으면 우리 인생이 참 지혜롭지 못해서 잘 몰라요. 내 인생, 우리 인생을 향해서 또 이 세상과 세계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크고 놀라운 계획을 이제 가지고 계시는데 우리 인생이 이렇게 조금 알 수 있도록 이 그림으로, 이미지로 힌트를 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아주 세세하게 구체적으로 보여주신 건 아니에요. 요셉도 뭐 애굽의 총리가 되는 꿈을 꾼 건 아니죠. 이게 뭔지 모르는, 그러나 이게 뭔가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을 것 같아요. 힌트를 주신 그런 의미가 담긴 그런 꿈과 비전을 우리에게 보게 하시고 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 내가 스스로 환상을 보거나 내가 뭔가를 계획해가지고 어떻게 만들어내는 그런 이미지가 아닙니다. 하나님, 구체적으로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이 꿈과 비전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래를 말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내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이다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한번 좀 이따 이제 우리 확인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은요, 우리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죠? 근데 또 이렇게도 표현해 볼 수 있어요. 꿈과 비전의 창조주이시기도 하세요. 꿈과 비전의 창조주이십니다. 우리가 품어야 될 진정한 꿈과 비전도 하나님에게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꾸게 하시는 꿈이 있고 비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앞날과 미래를 계획하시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또 한 가지 우리 또 중요하게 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이것은 어린이들이나 청소년, 청년들만의 전유물이 아니에요. 보통 꿈, 비전하면 어린이들이나 청소년, 청년들이나 그런 꿈, 비전 품는 거죠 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자, 이 꿈과 비전은 모든 세대가 하나님의 꿈을 품기를 원하세요. 오늘 이게 두 번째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는 테마입니다. 모든 세대가 하나님의 꿈을, 하나님의 비전을 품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세요. 말씀을 통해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사도행전 2장 17절에 사도행전 2장 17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자녀들은 예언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이제 꿈을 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제 우리 되새겨 볼 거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신다 그랬죠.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그래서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나요? 자녀들이 예언하게 되죠. 그리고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게 되고 비전을 보게 되고, 이 장년 노년분들은 꿈을 꾸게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잘 보세요. 아유, 꿈은 어린애들이나 좀 어렸을 때나 좀 성인이 되기 전에나 꾸는 거지 라고 보통 생각하잖아요. 근데 우리 거꾸로 이렇게 뒤에서부터 봐도 우리 어르신들도 꿈을 꿀 수 있어요. 하나님 안에서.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충만히 임하시면 어르신들, 아유, 내가 인생 뭐 이렇게 뭐 살 만큼 살았는데 무슨 꿈과 비전? 아니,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꿈과 비전을 품게 하시고, 우리 젊은이들도 환상과 비전을 보게 하시고, 우리 어린 자녀 세대들도 막 예언하고 앞날에 대해서 예언하게 돼요. 자, 보세요. 세대를 초월해요. 하나님이 다 미래와 관련된 거죠. 자녀들이 예언하고 젊은이들이 환상과 비전을 보게 되고 우리 어르신들이 이제 꿈을 꾸게 되는 거예요. 이거 다 미래와 관련된 거예요. 자, 성령님께서 충만히 임하시면 이 밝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밝은 내일 미래를 꿈꾸게 하신다는 거예요. 비전을 보게 하시고 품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그걸 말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세대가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품기를 사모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특별히 우리 인생을 많이 사시면서 아이 그냥 뭐 에이 뭐 이 나이에 무슨 꿈 비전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을 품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인생을 나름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 또 노년이 돼서 인생을 돌아보시면서 아이 뭐 이만큼 열심히 살아왔으면 됐지요 뭐, 아 이제 뭐 더 저보고 뭐 하라고 하지 마세요 하면서 이렇게 뭐 손사래를 치시는 분도 계신데, 아 좀 안타까워요. 하나님은요, 하나님 앞에 딱 부름을 받아 이렇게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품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 인생을 잘 마무리하는 것입니까? 그냥 뭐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온 것만 해도 됐어요 라고 하고 정말 그렇게 끝나는 것이 인생을 잘 마무리하는 것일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자녀 손주들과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유산을 우리 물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 이것도 여러분 생각해보면 우리가 아직도 할 일이잖아요. 우리 자녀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 점점점 믿음과 멀어지려고 그러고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그러고 하나님의 꿈과 비전보다는 자기의 꿈과 계획들을 막 이뤄가려는 이 젊은 세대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지금 현상들이 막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들에게 아 아니라고, 우리가 정말 꾸어야 될 꿈, 품어야 될 비전은 하나님의 꿈과 비전이라고, 하나님을 더 잘 믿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고, 우리 자녀와 다음 세대들에게 그런 믿음과 정말 꿈과 비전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가지, 아 그럼 뭘 하라고요? 이렇게 하는데 한 가지 여러분 좀 힌트와 또 도전을 드리면 우리 자서전 쓰기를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자서전 쓰기. 자서전 쓰기. 아유, 나는 그런 책을 쓸 만한 그런 뭐 남에게 감화를 좀 끼칠 만한 교훈을 줄 만한 그런 인생을 나는 살아오지를 못했어요. 혹시 그래서 자서전 이렇게 부담이 다 이렇게 막 밀려오신 분 계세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아무도 쓸 수가 없어요. 여러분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그거 아세요, 여러분? 그런 힘들고 어렵고 막 이런 스토리를 살아오신 분이 반전, 하나님을 만나서 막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여러분 이런 스토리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감화를 줄 수 있는 거 아세요? 그래서 여러분 아무런 어려움 없이 이렇게 막 이렇게 살아오신 사람들 이야기는, 여러분 드라마나 영화 한번 보세요. 드라마나 영화 보시면 스토리가 너무 평이해. 평범해. 아무런 어려움도 없어요. 막 나를 막 미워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도 없고 막 주인공이 막 아무런 어려움도 없어. 그냥 평탄한 인생이 쫙 펼쳐져. 그럼 재미있을까요? 없을까요? 재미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소위 말해 막장 드라마, 막 주인공이 막 엄청난 고난과 어려움 나오고 막 이런 막 스토리, 그리고 막 근데 막 또는 막 인생을 막 어렵게 힘들게 살아요. 막. 근데 나중에 인생이 막 변화돼. 그래가지고 막 삶이 변화야 돼. 이런 스토리, 반전이 있는 스토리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화를 끼치게 되어 있어요. 혹시 그래서 막 자신이 없다 이런 분들은 어거스틴 생각해보세요. 어거스틴, 기독교 사상가로서 큰 영향을 끼친 분.
막 이렇게 정말 젊은 나이에 막 술집 드나들고 또 막 결혼도 하기 전에 10대에 벌써 애 아버지가 되고 막 이렇게 하면서 막 그런 인생을 살아왔지만 하나님 만나고 변화되잖아요. 그래서 참회록 썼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그런 자신이 없으신 분은 참회록을 쓰신다 생각하면 돼요. 그 참회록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끼쳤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참회록을 쓰시는 분. 아, 그리고 그래도 나는 그래도 열심히 살아왔어요. 이런 분들은 또 그런 분들 나름대로 인생의 스토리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인생을 살아오셨든지 어마어마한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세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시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여러분 잘 아시는 시이실 텐데 우리 정현종 시인의 방문객이라는 시, 방문객. 사람이 온다는 것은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 낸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 그랬어요. 자, 여러분, 사람이 온다는 건 어떻다고요? 예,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랬어요. 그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정말 어마어마한 일생을 살아오신 분들이세요. 자부심을 가지셔도 좋아요. 어마어마한 인생을 막 좀 평탄하게 나는 훌륭하게 살아오신 분도, 또 막 이렇게 굴곡진 인생을 살아오신 분도 그의 일생을 다 이렇게 모아놔 보면 이게 어마어마한 인생을 살아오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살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서로 좀 그런 의미에서 격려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잠시 가지려고 그래요. 자, 옆에 분 앞에 바라보시면서 어마어마하신 분이십니다 라고 한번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어마어마하신 분이십니다. 예, 어마어마하신 분이세요. 여러분 정말 어마어마하신 인생을 살아오신 분이세요. 그렇죠? 우리 뭐 가끔 나누다가 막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우리 그 정석원 집사님 막 출판사도 하시잖아요. 자서전 쓰기 한번 도전해보면 좋겠다. 모든 성도가 책을 쓰는 교회가 되면 좋겠다 했는데, 제가 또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게 더 다가왔어요. 이게 꼭 불가능한 것만은 아니에요. 우리 한번 도전해보자고요. 그 인생의 스토리를 모아가지고 이게 책으로 내는 거예요. 그래서 후대에 물려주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우리 손주들이, 증손주들이, 이거 누구 책이냐면, 이거 할아버지 할머니 거라고.
그 스토리가 이렇게 딱 보면서 감동을 느낄 수 있도록. 그런 정말 믿음의 꿈과 비전의 유산을 우리 자녀 다음 세대들에게 물려주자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 어마어마한 인생을 정말 살아오셨어요. 잘 살아오셨어요. 자, 그런데 아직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모세는요, 끝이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새로운 부르심이 시작됐어요. 자, 바로 왕의 공주로 입양이 돼서 애굽의 이제 왕자로서 40년을 보냈죠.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유모로서 자기를 키웠잖아요. 그러니까 너는 이스라엘 백성이고 너 애굽 사람 아니야. 이스라엘 사람이고 이스라엘 민족을 정말 이 노예 생활에서 구원해내야 될 막중한 사명을 가진 그런 귀한 존재야. 그런 이제 막 어머니로부터 이제 꿈과 비전을 어떻게 이렇게 뭐 되새김 받으며 살았어요. 그러면서 딱 40살이 됐을 때, 자기 동족들이 지금 노예로서 그 애굽 사람이 이렇게 막 이렇게 어떻게 보면 노예들을 막 이렇게 학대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이렇게 하다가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자기가 이 민족을 좀 구원해 줘야 되겠다 이렇게 하다가 사람을 죽이고 말았네요. 근데 그게 이제 다 발각될 위기에 처해서 어떻게 됐어요? 광야로 이제 급히 달아나죠. 그 광야에서 시간을 얼마나 보냅니까? 40년의 시간이 흘러가요. 자, 그래서 지금 80세가 됐어요. 거기서 결혼도 하고 자녀도 낳고 그 양떼를 치면서 모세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 그래. 내가 이만큼 나름 열심히 살아왔지. 야, 이렇게 살다가 자, 이제 내 인생 이렇게 마감하는구나. 그럴 때 하나님이 모세를 그때 다시금 만나주시고 그를 진정한 꿈과 비전으로 불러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자신이 그동안 품어왔던 내가 어떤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낼 거야 하는 자기에게서 출발한 어떤 동기가 된 그런 어떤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제 진정한 그 부르심의 사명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그 노예 생활에서 건져낼 수 있도록 모세를 비로소 부르심의 사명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남은 인생은 온전히 모세가 남은 40년은 그것을 위해서 쏟아부어요. 그래서 여러분, 아이, 끝이죠. 뭐 이렇게 그냥 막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부름받는 그 순간까지 우리 인생을 통해 이루어가고자 하시는 꿈과 비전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아유, 내가 무슨 꿈과 비전을 여러분 생각하신다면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모든 세대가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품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꿈과 비전을 품게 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꿈과 비전을 품게 되면요, 환영받기보다는 사실은 또 오해도 받고 또 미움도 받을 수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 우리가 꿈꾸는 자가 하나님 주시는 꿈과 비전을 품는 자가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창세기 37장 18절 19절에 보시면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이제 하나님 주신 꿈과 비전을 품었죠. 막 근데 형들한테 얘기했어요. 조금 좀 미성숙하긴 했어요. 자, 형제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그랬어요. 이 말 속에, 이 표현 속에 요셉이 하나님 주시는 꿈과 비전을 품은 사람이다, 이런 의미가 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내 꿈과 희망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을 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근데 한편으로 이 표현 속에는 막 요셉을 부러워하는 게 아니에요.
야, 쟤 뭐 꿈 꿨다는데 뭐 우리가 뭐 자기한테 절을 한대. 미쳤구만. 이렇게 하면서 그냥 이렇게 시기 질투하면서 보세요. 죽이기를 꾀했어요. 제가 그냥 죽여버리자. 아, 미워 죽겠는데 그냥. 아버지한테 지가 사랑 독차지하면서 또 뭐 꿈과 비전을 뭐 꿈을 꿨는데 뭐 우리가 자기한테 절을 한대. 아이고 그냥 미워 죽겠어 그냥. 제가 어떻게 할까? 죽여버리자. 조금 제가 리얼하게 표현했지만 정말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사실은 막 환대받은 게 아니에요. 환영받은 게 아니에요. 미움을 받았어요. 시기 질투 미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꿈과 비전을 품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 필요할까요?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해요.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꿈과 비전을 품는 사람들은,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은 세상의 가치를 따르는 게 아니에요. 세상은 막 잘 먹고 잘 살고 뭐 넓은 집 뭐 사가지고 막 그냥 막 행복하게 부유하게 살다가 우리 자손들에게 막 물려주고, 요게 이제 하나님이 아닌 세상으로부터 온, 아래로부터 온 꿈 비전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부터 오는 꿈과 비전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제가 지난주 말씀드렸지만 생명을 살리는 거죠. 곡식단 꿈을 꿨잖아요. 그게 쌀 양식이잖아요. 생명을 살리는 거예요. 그리고 해와 달과 11별이 막 반짝반짝 절을 해요. 이건 어둠을 밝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생명을 살리고 어둠을 밝히는 그런 비전을 품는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꿈과 비전이 아니에요. 자기만 잘 먹고 잘 살고 어떻게 그냥 뭐 이렇게 풍성하게 이 땅에 부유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근데 다르거든요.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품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해를 못해요. 오해를 하거나 그래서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셉도 하나님 주시는 꿈과 비전을 품었을 때 이 형들의 시기 질투 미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꿈과 비전을 품은 사람들은 때로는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하다. 그래서 미움받을 용기라는 아주 이 베스트셀러가 된 그 책도 있잖아요. 그 뭐냐면 인생을 살아갈 때 이 지혜로운 것 중에 하나는 어차피 모든 인생이, 모든 사람들이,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좋아할 수 없다는, 뭐 나를 미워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진실되게 예를 들면 나의 이게 정도의 길을 가려고 하는데 나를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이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그걸 이해해주고 환대해주고 환영해줄 거라 아예 그런 기대는 딱 내려놓아야 돼요. 부족하지만 제 얘기를 좀 하면, 제가 이제 부교역자로 이제 좀 사역할 때마다 사실은 좀, 물론 이제 모든 교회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몇몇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이나 또는 같이 이제 사역하는 부교역자들로부터 조금 제가 이렇게 환대받지 못하고 미움을 받을 때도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 제가 지혜롭지 못해서 그랬을까요? 나름 저 사람에게 제 성향이 다른 사람에게 막 절대 피해를 안 주려고 하는 뭐 그런 성향이 좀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적극적으로 제 의사를 막 표현하거나 말을 많이 하거나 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않는데, 근데도 왜 계명을 받았냐면 사역을 할 때, 어떤 일을 할 때 기도하면 하나님 주신 막 꿈과 비전이 있어요. 특별히 제가 다음 세대들을 일으키고 뭐 어르신들 가정들을 잘 또 교구 사역 할 땐 세우고 또 그들의 자녀들과 우리 그 젊은 세대들, 결혼한 청년들 또 결혼 앞두고 있는 청년들, 청소년들, 어린이들이 있는지 늘 이제 관심을 가져요. 가정에마다 심방을 할 때도 그렇게 하면서 그 자녀 다음 세대가 믿음을 갖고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품고 살아갈 수 있다. 제가 이제 그런 사역을 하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역이 약간 이렇게 도전적인 사역들이 돼요. 그런 다음 세대에게 막 믿음을 심어주고 꿈과 비전을 심어주고 해야 되니까. 그래서 교회에서는 그냥 좀 교회가 좀 웬만한 규모 있는 교회들 제가 섬겼는데 교회는 좀 그냥 안정적이길 원하고 그냥 성장하기 원해요. 뭔가 막 이렇게 도전하기를 원치 않아요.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청년들, 청소년 다음 세대 훈련시켜서 다음 이게 선교, 단기 선교 이렇게 가는 프로그램을 하면 교회나 담임 목사님이나 다른 교회에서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은 여기는 조금 위험한 요소도 이제 담겨져 있고 그리고 좀 이제 막 어떻게 교회 재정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 이렇게 하니까 제가 이제 정말 하나님이 자꾸 그런 마음들 주실 때 그런 비전들을 나누고 이런 거를 꼭 해야 하겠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또 재정도 많이 들어가고 이런 상황이 되니까 별로 안 좋아하세요. 꼭 굳이 그런 걸 해야 되겠냐고. 제가 기도하는데 이게 자꾸 하나님이 이런 걸 도전을 해야 되겠다고. 그렇게 해서 자꾸 도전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게 되고 심지어는 교회가 이제 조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가지고 뭐 이렇게 힘들 때도 제가 청년들 훈련시키는데 그리고 교회 학교에 제가 총괄해서 훈련시키는데 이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꿈을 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도 정말 제가 이게 단기 선교를 좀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하니까 교회가 지금 재정이 여력이 없는데 꼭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서 자꾸 이제 뭐 이렇게 안 하게 못하는 방향으로 자꾸 유도를 하더라고요. 근데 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자꾸 이건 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그런 일들을 자꾸 하다 보니까 사실 뭐 이렇게 본의 아니게 어쨌든 이렇게 막 이렇게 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 다음 세대의 어떤 연합사역, 또 다른 교회의 연합사역. 그 담임 목사님들은 우리 교회만 막 웬만하면 좀 잘 되기 원하는 다른 교회들 또 선교단체들 막 연합해서 우리 함께 잘 돼야 된다고 제가 막 연합사역을 하니까 굳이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우리 교회가 단독으로 할 수 있는 일을 왜 남 좋은 일을 시키냐고. 제가 진짜 그런 말도 들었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연합사 같은 거 하지 말라고 막 그렇게 막 힘들게 하시기도 하고. 제가 정말 하나님 앞 이걸 내려놓아야 되나 막 이런 고민도 하고 막 그랬어요. 근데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물론 그 하나님이 교회 내에서 부여하신 질서에는 담임 목사님 제가 상위 권위자이지만 더 높은 권위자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는데 제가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이걸 하기를 원하시죠.
근데 제 상위 권위자는 담임 목사님이시지만 그래서 어떻게 해요? 더 상위 권위자이신 하나님께서 이 꿈과 비전을 포기하지 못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행을 했어요. 물론 이제 지혜롭게 어떤 연합사역을 하면서도 제가 전면에 나서지 않고 이렇게 다른 사람을 내세우고 제가 뒤에서 다 이렇게 밑거름은 다 되고 이런 일들을 하면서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이루어내고 그랬을 때 나중에 시간이 흘렀을 때 저를 약간 오해하시거나 막 이렇게 정말 좀 또 미워하시거나 조금 이렇게 박해를 하신 분들이 담임 목사님도 그렇고 함께 했던 부교역자 중에서도 시간이 흘러서 저한테 그때는 저를 이해를 못했다고 미안하다고 정말 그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돌아보면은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하고자 할 때에 사람들이 때때로 이걸 이해를 못하고 반대할 때 저도 그냥 안 하면 편하죠. 굳이 그런 거 안 하고 도전 안 하고 뭐 시행 안 하면 편하지만 그런 걸 하고자 할 때 사람들은 이해 못하고 또 막 재정이 이렇게 더 이렇게 투여돼야 되는데 그거를 어찌하든지 막으려고 하고 막 그렇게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니까 그런 것들이 이루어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꿈과 비전을 품는 사람은 때로 좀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해요. 링컨 대통령이 여러 번의 실패도 불구하고 이제 결국 대통령이 이제 미국 대통령이 당선이 돼서 우리 백악관 집무실에서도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한 사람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기도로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그런 대통령으로 참 이제 유명한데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이루려고 한 거예요. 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어느 날 깨달음을 얻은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평등한데 그런데 이제 뭐 미국뿐만 아니라 저 뭐 유럽도 이제 다른 나라도 그렇지만 이 피부색이 좀 검다는 이유로 노예로 막 이렇게 부림을 당하고 사람들이 이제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뭐 피부색에 관계없이 모든 인생은 다 공평한데 평등한데 피부색이 좀 하얗다고 지금 그렇죠? 우리 지금 피부색이 좀 하얗다는 사람들이 아, 그게 뭐 우월하다고 진짜 정말 피부색이 조금 이제 약간 노랗거나 좀 검은 사람들을 막 이렇게 뭐 자기들이 더 우월한 것처럼. 지금 막 세계적으로 유명한 top class 이제 월드 클래스인 손흥민 선수도 뭐 팀 동료가 약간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했다 그래서 막 알려지니까 금방 사과를 했다 뭐 이런 얘기도 들리고 하는데 피부색이 좀 하얗다는 이유로 뭐가 자기들이 우월하다고 오히려 하여튼 <laughs> 제가 할 얘기는 많지만 어쨌든 그래서 그 피부색이 하얀 게 그렇게 건강한 게 아니래요. 제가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근데 자기들이 우월하대요. 피부색이 하얗다고. 이건 공평하지 않죠. 평등하지 않죠. 이건 누가 봐도 성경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링컨 대통령이 자기도 피부색이 하얀 척에 측하지만 아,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다. 이게 하나님이 원하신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좀 흑인 노예들을 이렇게 정말 자유를 선언해야 되겠다. 그래서 정책을 펼쳐내요. 그래서 노예 해방 선언을 했는데 와, 많은 사람들이 박수치고 환호했나요? 그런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또 많은 사람들이 어땠어요?
결사반대, 결사반대. 이건 아니라고. 왜냐하면 미국은 이제 약간 이게 남북 그래서 전쟁을 치를 정도로 북부 쪽은 약간 이제 상공업이 막 발달이 돼가지고 그래서 막 일할 사람들이 필요했어요. 그러니까 노예 해방에 찬성. 근데 남쪽은 이제 큰 농장을 가지고 대지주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 노예를 다 해방시켜버리면 이 일들은 누가 하냐 이렇게 해가지고 남부에서 주로 반대. 그래서 치열하게 반대해가지고 결국 남북이 전쟁을 치를 정도. 자, 막 그럴 정도 돼가지고 링컨이 아 힘드네 이거. 대통령 그냥 편하게 지내다가 그냥 내 임기 마치자 이렇게 했나요? 아니잖아요. 기도하니까 무릎 꿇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성경적인 가치를 누가 봐도 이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추진을 하잖아요. 그래서 남과 북이 큰 희생을, 전쟁을 치르면서 큰 희생을 치를지언정 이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품으니까, 성경에 밑바탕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품으니까 미움받더라도 누군가 반대하더라도 그걸 해내잖아요. 여러분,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을 그래서 포기한다면 하나님의 꿈은 실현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에 누군가에 반대한다고 해서 아이 그냥 힘들어, 그냥 반대에 부딪히고 미워하고 저 사람들이 저렇게 싫어하는데 근데 내가 기도할 때만 하는 그런 자꾸 감동을 주세요. 근데 그럴 때 그냥 아유 그냥 귀찮아 그냥 내가 그냥 포기해야지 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꿈과 비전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미움을 받더라도 하나님 주신 꿈과 비전이라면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 꿈과 비전을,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하나님 그분이 친히 이루어 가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주신 꿈과 비전을 품고 누군가 미워하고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우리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면서 하나님 주신 꿈과 비전이니까 그것을 하나님과 함께 이루어 가시는 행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